됐다.
어. 우와.
우와. 이리 봐, 이리 봐.
우와. 이야.
올려라.
어?
올려라. 계속 가야지.
예.
이야, 이리 봐라, 이리 봐라.
예.
물방고기, 물방.
진짜 물방 고기 봐야 돼. 우와. 우와. 큰. <laughs> 아주 큰 것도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우와. 예.
따라가라. 저로 가, 저쪽으로 넘어가야 돼.
예. 와, 크다. 어.
나는 안 가져왔대.
어, 썬 하자. 어.
가져갈 사람만 가지고 나 안 가. 야.
또 오버액션 나와, 또 오버액션 나와.
아, 고기가 쫄깃쫄깃하네. 만져보면 완전 쫄깃쫄깃하다.
이게 커야지. 에이, 진짜 막 한 60, 막 50, 60대 해야지. 두께도 막 이렇고, 응? 아주 후판 두께를 해야지.
야, 근데 너무 두꺼우면은 맛이 없어. 적당해야지.
완전
맛이 완전 장난 아니라니까, 이거.
꿀맛이.
아, 빨리 먹어. 야, 고맙소.